그걸 어떻게 가져가?
와, 진짜 잘생겼다.
응? 그래가지고,
조금만
어?
그게 들어간다고요?
그래.
아, 저를 까꿀로 한다.
근데 가방 안에 들어가냐, 그 문제죠. 자, 실패냐, 성공이냐, 안 돼. 안 들어가.
이쪽으로 들어요.
방법이 다 있네. 이렇게 너무 그래도 가방이 너무 작아요.
그걸 가져간다고?
응,
내가 볼 땐 그건 절대 네가 못 가져가. 아, 배낭보다 큰 걸 어떻게 가져가?
오, 들어가요.
자는 못 가져가.
저기야, 물 4통도 졌는데요, 뭐. 물 4통이 무거울까요? 돌이 무거울까요?
저래가지고 어떻게? 이게 무겁지.
이거 보자.
님 뭐 물에 갔다 왔나?
안 나겠지. 지금 저쪽 똑같는데,
땅이네, 땅.
그걸 어떻게 짊어질라? 요다 나, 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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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다.
아니, 이게 지금,
응.
여기 어디 끈이 있을 거예요.
돈이 어디 있어요?
그거 뭔 끈이 있어? 그 끈을 앞으로 는 게.
네, 자, 과연 매월당님 저거를 볼 수 있을까요, 지금?
되는 건 이거 아니에요.
그걸 어떻게 질러?
천하장사 만만세인데.
완전히 자연 파괴범이구만. 내가 이제 보니까.
수석에 대한 이념이 엄청납니다.
응? 매월당.
어?
자연 파괴범이지.
자기돈까지는 아니고, 보호. 자연 보호인.
자연 보호, 그 돌을 어떻게 가져가려고?
그리고,
응.
다 방법이 있네요.
옛날에 이 속섬 안에,
네, 이게 속섬이요?
속섬 안에 몇 집이 살았는지 알아봐?
한 50가구요?
아니, 14집.
14집이요?
저 산 밑으로 좀 물이 흘러가거든?
예, 아,
14집이 살았는데 여기 물레방간이 하나 있었어.
예.
응. 근데 왜 지금은 못 사냐? 이건 호랭이 한 마리 아니나, 이거? 호랭이 한 마리 아니야? 어? 일단. 야, 비마 한 마리다. 꼬리하고 날개.
아, 잡숫가지고 그래요, 그건 자꾸만. 나보고 뭐라 그러는데. <laughs>
문디 뭐처럼 동해봐야 네가 지고 일어서질 못해. 응?
돌과의 한판 승부.
뭔 돌이 좋으면 내가 거들어줘. 됐어. 여다 얹어놔. 여다가 달랑 들어서 여다 얹어 여기.
여기서, 뒤에서 좀 들어주면 돼.
아니 저기 와 배낭에다 여다 얹어.
어우,
됐어. 그걸 세워.
놓고,
이 밑에서 해야 되겠네.
어.
아, 이거 됐는데, 염색이 그래도 수림적인데, 놔두고 가면 안 돼.
응. 얼른 지금 저. 못 지면 아주 포기해.
천하장사 만만세, 아야!
힘이 얼마나 세나 볼 거요. 힘이 얼마나 세나 본다고 내가. 접혀서. 어. 응.
이까서요.
그걸 왜 날 보고 익혀달라 그래?
감자 밀어. 뒤에서 확 밀어.
난 촬영 못 하는데.
이거 일단 밀어줘야지.
하나, 둘.
아, 그 뒤에서 확 밀어야지.
머리 조심하세요. 어우.
자,
가만히 있어봐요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자.
오!
응.
오!
일어서. 오케이.
가게 되겠어요?
아자,
오케이.
이야. 저 무거운 돌을
자, 여기로, 여기로, 여기로 올라가, 여기로.
아, 지금 우리 매월당님이
뭐, 그 정도야, 뭐, 이 정도야, 이거 둘이서 가지, 뭐.
아유, 됐어.
<laughs>
아이고. 아유. 아, 허리를 더 꼬부려야지 멋있지.
이 땅 벌기, 이 땅 벌기가 그리 쉽나. 아, 이거. 이렇게 뚫으려니까 골로 나와서, 그지.
어? 우리 여기로 나왔지. 아이고.
차를 들고 갑니다. 와.
아이고, 정말 진짜. 대단한 사나이네.
뭐, 급하면 저 밑에 가서 잘라갖고, 치고 갈라 그랬지.
어?
큰 돌로 딱 두드려갖고.
그건 진짜 수림석인데?
여기는 굴피집 센터가 아닙니다.
45도! 35도.
여기는 굴피집 센터가 아닙니다.
45도다, 이거는.
어?
김삿갓면 비밀리하고도 비리네.
45도.
똥빨 질렀습니다.
아, 벌에 한번 쏘였네. 아, 따가라.
이거는 거기도 내가 못 가지 가기지. 이지를 못하고.
그대로 내리세요. 그대로.
환경 파괴가 아니야?
아니, 보호지잖아, 뭐.
야, 그대로 있다 신선 쳐야 되겠다. 아유, 감사합니다.
환경 파괴 같은데.
소문 났어.
환경 파괴 같아. 아, 요 돌멩이 주고 가라 저 말하는 건 안 나왔네.
물놀이 앉아.
아휴.
화장실.
입으로 빡빡 하거든.
이리 돌지 마세요. 또 팍 박아버려.
저도 문 열어. 와.